피부 건강 위해 거울을 보다가 어? 왜 이렇게 피부가 칙칙하지? 혹은 주름이 더 늘어난 것 같아 하고 깜짝 놀라신 적 있으신가요? 사실 피부 노화는 생각보다 빠르게 시작되고 모르는 사이에 진행됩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현재 피부 건강을 위해 과학적으로 검증된 보충제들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최신 논문 연구로 효과가 입증된 피부 건강 보충제 열한 가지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보습, 탄력, 미백, 주름 개선까지 이 영양소들을 제대로 챙기면 여러분 피부는 오 년, 아니 십 년은 더 젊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일 위 콜라겐 펩타이드. 콜라겐은 피부 탄력의 뼈대이자 젊음을 지탱하는 근본 토대입니다. 줄어든 콜라겐은 주름 처짐 탄력 저하의 직접 원인이 되는데 보충제를 섭취하면 피부 속 진피층에서 새로운 콜라겐 합성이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피부는 속부터 채워져 주름이 안쪽에서부터 밀려 올라가듯 펴지고 잔주름과 깊은 주름이 모두 완화됩니다. 동시에 피부가 수분을 붙잡는 힘이 강력하게 올라가 메마른 피부가 투명하고 탱탱한 물광 피부로 회복됩니다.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실제로 오에서 십 년 젊어진 인상을 받는다고 보고됩니다. American Journal of Medicine 이천이십오 메타 분석 스물세 개 알씨티 피부 탄력 보습 주름 개선 효과 입증. 권장량 하루 이 점 오에서 십 그램. 음식 섭취 가능 여부 불가능 식품 조리 시분해 보충제 필수. 주의사항 알레르기 어류, 돼지, 닭 유래 원료주의. 이 위 비타민C ascorbic acid. 비타민C는 피부의 콜라겐 점화 스위치입니다. 이 영양소가 없으면 콜라겐 합성은 멈춰버립니다. 충분히 보충하면 피부 속 콜라겐 생성이 급격히 촉진되어 주름과 처짐이 근본적으로 늦춰집니다. 또한 기미 잡티 색소 침착을 눈에 띄게 옅게 만드는 강력한 미백인자로 작용해 피부톤이 균일하게 환해집니다. 더불어 자외선 오염으로 생기는 활성산소를 빠르게 소거해 피부가 칙칙해질 틈을 주지 않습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가 필터 씌운 듯 깨끗하고 투명한 광채 피부로 변합니다. Journal of Cosmetic Dermatology 이천이십사 비타민C 비타민 E 복합 섭취 시 광노화 억제와 색소 침착 완화 효과. 권장량 성인 하루 칠십오에서 백 밀리그램, 피부 개선 목적 오백에서 천 밀리그램. 음식 섭취 가능 여부 가능 감귤류, 키위, 파프리카 등으로 충족 가능. 주의사항 과량 섭취 시 위장장애, 신장 결석 위험. 삼 위 히알루론산 Hyaluronic acid 에이치에이. 히알루론산은 피부 속에서 천연보습 저장고 역할을 합니다. 자기 무게의 천 배 이상의 수분을 끌어안아 피부 세포 사이를 꽉 채우고 피부결을 매끈하게 정돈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섭취 후 단 몇 주 만에 피부가 속부터 탱글탱글하게 차오르며 눈가와 입가 주름 깊이가 줄어듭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가 항상 수분 쿠션을 머금은 듯 촉촉하고 빛나는 윤광 피부로 유지됩니다. 건조단 김각질 현상이 완벽히 차단되는 효과도 있습니다. 피엠씨 이천이십삼 에이치에이 경구 투여 시 이 주에서 팔 주 만에 피부 보습 증가 확인. 권장량 하루 백이십에서 이백사십 밀리그램.
음식 섭취 가능 여부 불가능 음식에서 충분량 확보 불가 보충제 필요. 주의사항 드물게 소화불량 보고. 사 위 세라마이드 세라마이드. 세라마이드는 피부 장벽의 방수벽 벽돌을 메워주는 필수 성분입니다. 부족하면 피부는 금세 건조하고 민감해지지만 충분히 보충하면 외부 자극 오염 자외선에도 무너지지 않는 철벽 장벽이 형성됩니다. 임상적으로 세라마이드 보충을 한 사람은 피부 수분 손실량이 현저히 줄어들고 피부가 촉촉하고 유연하며 탱탱하게 되살아났습니다. 마치 고급 크림을 겉이 아닌 속에서부터 바른 듯 피부결이 매끈하게 복구됩니다. Journal of Cosmetic Dermatology 이천이십사 세라마이드 섭취 시 피부 장벽 보습 탄력 개선. 권장량 하루 십에서 사십 밀리그램. 음식 섭취 가능 여부 가능 현미, 콩류, 달걀 노른자 일부 섭취 가능. 주의사항 특별한 부작용 없음. 오 위 아스타잔틴. 아스타잔틴은 피부 항산화의 슈퍼히어로입니다. 비타민씨보다 육천 배, 비타민 이보다 오백 배 강력한 항산화력을 발휘해 자외선 오염으로 인한 피부 손상을 철저히 차단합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는 주름이 덜 생기고 톤이 맑고 균일해지며 수분 탄력이 눈에 띄게 개선됩니다. 또한 피부 혈류를 개선해 안색이 생기 있고 자연스러운 혈색과 광채가 살아납니다. 실제 연구에서 아스타잔틴 복용군은 피부가 촉촉하고 탄력 있는 동안 얼굴로 회복되었습니다. RESEARCHGATE 이천이십오 아스타잔틴이 피부 탄력 수분 주름 감소에 효과적임. 권장량 하루 사에서 십이 밀리그램. 음식 섭취 가능 여부 가능 연어, 새우, 홍합 등으로 소량 섭취 가능하나 충분량은 보충제 권장. 주의사항 과량 시 피부가 약간 주황빛을 띨 수 있음. 육 위 프로바이오틱스. 프로바이오틱스는 피부를 지휘하는 장내 마이크로 지휘자입니다. 장 피부 축 skin axis를 조절해 피부 면역 균형을 잡고 염증 반응을 진정시킵니다. 연구에 따르면 꾸준히 섭취 시 여드름 병변 수가 확연히 줄고 아토피 피부염 증상이 뚜렷하게 완화되었습니다. 장내 유익균이 많아지면 독소염증 유발 인자가 줄어 피부가 자연스럽게 맑고 깨끗해집니다. 즉, 속이 건강해질수록 피부가 투명해지고 피부 장벽이 강화되어 민감 트러블 피부가 회복됩니다. Indian Journal of Dermatology 이천이십오 아토피 피부염 성인 대상 프로바이오틱스 임상 개선 효과. 권장량 하루 십억에서 백억 씨에프유 이상. 음식 섭취 가능 여부 가능 요구르트, 김치, 발효식품. 주의사항 면역 억제제 복용자 중증 질환자는 섭취 전 전문가 상담 필요. 칠 위 아연 징크. 아연은 피부의 응급복구 엔지니어이자 트러블 킬러입니다. 작은 상처 회복부터 여드름 흔적까지 빠르게 재생시키며 강력한 항염 작용으로 염증을 진정시킵니다. 분비를 조절해 번들거림 없는 맑은 피부를 만들고 면역력을 끌어올려 여드름이 재발할 틈을 주지 않습니다. 아연이 충분하면 피부는 투명하고 매끄럽게 정돈된 상태로 유지됩니다. Clinical and Experimental Dermatology 이천이십사 아연 보충과 여드름 개선 연구. 권장량 성인 하루 팔에서 십일 밀리그램.
음식 섭취 가능 여부 가능 굴, 소고기, 호박씨, 콩류 등으로 충분히 충족 가능. 주의사항 과량 섭취 시 구리 흡수 방해, 속 불편감 가능. 팔 위 셀레늄 and 구리. 셀레늄은 피부 속 활성산소 제거 특공대. 세포 노화를 일으키는 산화 스트레스를 완벽하게 억제해 주름 생성과 피부 탄력 저하를 근본적으로 늦춥니다. 구리는 콜라겐 엘라스틴 합성의 숨은 설계도. 피부 구조를 단단히 지탱해 늘어짐 없는 탄탄한 라인과 탄력을 회복시킵니다. 두 미네랄이 결합하면 피부는 철벽 방패를 두른 듯 강력한 항노화 방어막을 갖추게 됩니다. Journal of Trace Elements in Medicine and Biology 이천이십오 셀레늄 구리와 피부 건강 관련 리뷰. 권장량 셀레늄 오십오 마이크로그램, 구리 구백 마이크로그램. 음식 섭취 가능 여부 가능 브라질너트, 해산물, 간, 곡류 등으로 섭취 가능. 주의사항 셀레늄 과량 섭취 시 탈모, 손톱 손상, 구리 과잉 시 독성 위험. 구 위 오메가삼 지방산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 오메가삼는 피부 세포를 감싸는 천연 보습막. 세포막을 유연하게 만들어 수분 손실을 차단하고 강력한 항염 효과로 여드름 아토피 건선 증상을 완화합니다. 혈류 개선으로 피부 구석구석까지 영양과 산소를 공급해 안색이 맑아지고 광채가 살아나는 효과를 줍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 장벽이 철벽처럼 강화되어 외부 자극에도 무너지지 않는 강한 피부로 변합니다. Nutrients 이천이십사 오메가삼와 피부 염증 억제 및 보습 개선 연구. 권장량 성인 하루 이백오십 밀리그램에서 오백 밀리그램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 합산. 음식 섭취 가능 여부 가능 연어 고등어 정어리 주 이 회 섭취 시 충족 가능. 주의사항 항응고제 복용 중인 경우 출혈 위험, 전문가 상담 필요. 십이. msm 엠이티에이치와이엘에스유엘에프오엔와이엘엠이티에이치에이엔이 피부 속을 재건축하는 황의 마법사. 콜라겐과 케라틴 합성을 촉진해 주름을 피부 수분량을 눈에 띄게 증가시킵니다. 임상 연구에서 msm 섭취자는 피부가 매끄럽고 탄력있게 리모델링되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가 마치 리프팅 시술을 받은 듯 탱탱하고 촉촉해집니다. International Journal for Vitamin and Nutrition Research 이천이십사 엠에스엠의 피부 보습 주름 개선 임상. 권장량 하루 일 그램에서 삼 그램. 음식 섭취 가능 여부 불가능 식품에서 충분량 확보 불가, 보충제 필수. 주의사항 위장 민감자는 소량부터 시작. 십일 위. 실리콘 실리콘. 실리콘은 피부 모발 손톱까지 구조를 단단히 지탱하는 숨은 영양소. 콜라겐 섬유 결합을 강화해 피부를 쭉 당겨 올리듯 탄탄하게 만들고 피부 수분 보유력을 끌어올려 건조함 없는 촉촉한 피부를 오래 유지하게 합니다. 부족하면 피부가 푸석해지고 머리카락이 잘 끊어지지만 충분히 보충하면 피부가 도자기처럼 매끈하고 강인해집니다. Journal of Nutrition Health and Aging 이천이십사 실리콘 섭취와 피부 모발 건강. 권장량 명확한 권장량 없음 식품 섭취 위주. 섭취 가능 여부 가능 현미, 오이, 채소류. 주의사항 과잉 영양 불명. 오늘 소개한 피부 보충제 열한 가지 모두 과학적으로 검증된 성분들이었습니다.
겉만 번지르르한 화장품과 달리 이 성분들은 피부 속에서부터 진짜 변화를 만들어내는 핵심 무기들입니다. 물론 보충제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수분 섭취, 그리고 올바른 생활 습관이 함께할 때 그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